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래전에 읽었던 소책자의 제목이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였습니다. 그 책을 읽고 난 다음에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서 행하는 일들이 참 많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 뒤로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뒤따라가는 습관을 갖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서 뒤를 돌아보면 그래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보다 앞서서 행하는 일들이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간 우리 교회 부흥회를 통해서 강사 목사님을 통하여 다시 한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람들은 여기까지 말씀을 그냥 쉼을 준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어떻게 쉼을 준다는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는 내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그리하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을 했거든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갈 때 내 멍에를 스스로 메고 가니까 내 맘대로 행하고 내 뜻대로 살아가니까 편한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멍에 속에 들어가는 것은 보통 답답하고 힘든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나 주님 멍에 속에 들어가는 길이 죄사함 받는 길이요, 자유함을 얻는 길이요, 평안과 기쁨을 얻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려노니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결국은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며 그 속에 진정한 죄사함과 자유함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내 멍에를 메고 스스로 살아가던 삶이 이제는 주님 멍에 속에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가는 길이 곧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내가 일 등의 목표, 성공의 목표, 출세의 목표를 정해놓고 이곳에 좀 하나님이 따라와 달라고 내가 애써서 힘써서 앞서가는 경우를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내가 먼저 앞서서 가면서 하나님 보고 따라와 달라고 할 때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제풀에 꺼진다고 표현한 것처럼 지치고 쓰러지고 넘어져서 하나님은 왜 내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느냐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멍에를 메고 함께 가면 주님이 가는 곳까지만 가고 주님이 멈추는 곳에 나도 멈추고 주님이 돌아가는 곳에 나도 돌아가면 그 길이 훨씬 더 쉬운 길이고 평안한 길이고 기쁘고 감사한 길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멍에 속에 들어가 함께 그 멍에를 메고 걸어가면서 참다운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